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가이자 사학자, 언론인이었던 단재 신채호 선생의 글입니다. 다 같이 감상해 보겠습니다. 큰 나와 작은 나, 물질과 껍질로 된 거짓 나와 작은 나를 뛰어나서 정신과 영혼으로 된 참나와 큰 나를 괜히 깨달을 진대 일체 만물 중에 죽지 아니하는 자는 오직 나라. 천지와 일월은 죽어도 나는 죽지 아니하며 초목과 금석은 죽어도 나는 죽지 아니하며 깊은 바다와 끓는 기름 가마에 던져질지라도 작은 나는 죽어도 큰 나는 죽지 아니하며 예리한 칼과 날랜 탄환을 맞으면 작은 나는 죽을지언정 큰 나는 죽지 아니하며 천상천하에 오직 내가 홀로 있으며 천번만겁에 오직 내가 없어지지 아니하나니 신성하다 나여, 영원하다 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즐겨하며 노래하며 찬양함이 가하도다. 이상 단재 신채호 선생의 큰 나와 작은 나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이제 의미를 마음에 새기며 감상을 마치고 잠시 싱잉볼 소리와 함께 작은 나가 아닌 큰 나로 깨어있겠습니다.